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오일 금요경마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 자, 이번 주 금요경마는 편성 자체가 좀 나름대로 지난주와 다르게 좀 더 흘러갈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데요. 벌써 내일이 수능이에요. 저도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수능 뭐 생각을 안 할 수는 없는 부분인데요. 정말 수능이 가까울수록 날짜가 정확하게 추워지는 것 같아요. 매번 초가, 아니, 늦가을이죠. 아직까지는 겨울이 좀 아닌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뭐 내일은 뭐 영하 날씨까지 다시 떨어진다고 하고요. 금요일 날은 뭐 다시 올라간다고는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주 춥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금요경마는 날씨의 이변은 그래도 좀 없지 않을까, 아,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아, 부산, 제주는 아직까지는 좀 따뜻한 지역이잖아요. 아, 겨울에도 약간 서울 쪽보다는 약간 좀 따뜻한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도 뭐 날씨 때문에 이변이 인출, 연출되지는 않을 거다, 아, 그렇게 판단합니다. 오히려 뭐 비나 바람 때문에 아, 그런 부분 때문에 좀 걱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 뭐 추위 갖고는 아직까지는 걱정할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금요경마, 어, 일요일날 대상경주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기수들이, 서울에 있는 기수들이 내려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체크하신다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금요경마 꼭 승리해서 좋은 결과를 꼭 안겨드리겠습니다. 토요경마, 일요경마는 정말 잘했는데 금요경마는 물론 뭐 제주 메인도 따뜻하게 팔십구 배짜리 적중을 이끌어 드렸습니다만 그래도 좀 뭔가 이 퍼센트는 좀 아쉬움이 있었다, 음, 그렇게 봅니다. 자, 토요경마, 일요경마처럼 꼭 승리하고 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육 등급 별정, 음, 열마필의 접전 구도. 그래도 외곽에 있는 마필이죠. 미라, 미라클 드리밍. 아, 첫 데뷔전부터 좀 아쉬웠던 부분인데 뭐 이번에는 준비 잘 하고 나왔다는 내용이에요. 수훈이가 아, 지난주에 아, 기승전결을 받고 나왔는데 아, 듣는 아, 소문에 의하다 보면 열심히 준비를 했다고 그럽니다. 아, 트레이닝도 열심히 했다고 그러고요. 역시 아, 노력만큼은 아, 절대로 아, 저버리지 않는다라고 저는 확실한 예상가기 때문에 어, 뭐 승훈이가 그만큼 준비를 했고 어, 밀어주는 게 확실하게 밀어줬다면 좋은 성적이 정확하게 나왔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충분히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일 번에 맨 오브 더 월드는 이번에 조급발 좋았어요. 내주로 외주로 놔주는데 스피드감도 살아있었고요. 육 번에 톱너키, 어, 그래도 임금만 마방에서 기대치를 갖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 구 번에 배달의 션샤인도 나쁘진 않은데 전개만 그다지 꼬이지 않는다면 톱너키가 좀 더 좋아 보인다. 텐을 놓고 때리는 게 맞다. 일 번, 육 번, 일 번, 육 번, 일 번, 육 번 두 마리 쪽으로 압축을 하는 일경주가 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아, 육 등급 이세마 별정 진실장 준비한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뚜렷한 축이 기원이가 타는 뭐 한라미호, 뭐 파인의 꿈, 안쪽에 있는 일 번 아, 케이비보스, 여기에 뭐 오 번의 버닝플라이, 음, 요런 마필들이 팔려줄 것 같습니다. 아, 뭐 십 번은 좀 덜 팔릴 것 같고요. 자, 요런 사파전 구도에서 축이 좀 불안하게 팔리는 마필이 있고, 아니면 확실하게 팔려주는 아, 준비 잘 된 마필이 있기 때문에 그놈을 놓고 아, 들어가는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믿는 집 마방이고요. 아, 믿는 기승기수 안장이라면 저는 삼박자가 확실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무엇보다도 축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경주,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경주 확실하게 적중 꼭 이끌어 드릴 테니까 이번 경주만큼은 제대로 한번 때리고 가자. 이번 경주만큼은 먹고 가자. 오늘 전반부 메인 승부경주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잠재력이 기대되는 신의 마필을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첫 번째 승부경주 꼭 적중으로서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 삼경주입니다. 경고리 천 미터 육 등급 별정, 자, 열한 마필의 접전 구도. 아, 칠 번의 전설의 펀치, 조교고 먹은 간에 그냥 편성이 너무나 똥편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 수가 있어요. 얘가 부러지면 무조건 배당이겠죠. 하지만 칠 번의 전설의 펀치는 초반에 발주만 매끄럽게 나서준다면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배팅이 축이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는 마필입니다. 외곽의 난산무적도 빨라요. 옥장군, 장거리에서 그냥 우당탕탕 전개를 꼬이게 만드는 기수기도 하죠. 그래서 어쩔 때는 좀 얄미워요. 딱 따라가는 전개를 펼치면서 내가 봤던 축인데, 따라가는 전개면 충분히 되는 마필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상하게 전개가 나오면서 이상해버리니까 아, 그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요, 아, 확실한 믿음이 있는 승부 경주를 아, 진실장이 정확하게 때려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아, 삼 경주는 아, 전설의 펀치를 놓고 때리자. 음, 전설의 펀치를 놓고 어, 때리는 경주라 저는 그렇게 보여줍니다. 난산무적은 모 아니면 도성이에요. 아, 모 아니면 도입니다. 음, 아, 그렇죠? 앞에 가서 버티냐 못 버티냐 딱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앞에 못 가면 그냥 안 되는 부분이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십 번에 난산무적은 좀 일시장 상태까지 확인이 필요하다. 오히려 뭐 대끼리를 팔릴 수 있는 레인보우 파크가 낫습니다. 레인보우 파크가 따라가는 전개, 그래도 레인보우 파크가 전개가 좋고요. 댕동령 기수잖아요. 김동령 기수는 앞에 가는 마필은 잘 탑니다. 곧잘 타죠. 아, 그리고 안쪽에는 일 번의 원더풀 이지. 자, 칠 놓고 때리는 게 맞다. 칠 놓고 때리는 게 맞습니다. 사 번이냐 일 번이냐. 또 특별하게 배당의 메리트가 없어요. 하지만 인정을 할 건 인정을 해야 된다. 그렇게 봅니다. 삼복이나 복이나 후차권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참고하셔서 때려, 때린다면 그래도 적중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는 삼 경주입니다. 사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명품 승부 경주죠. 명품 승부 경주입니다. 뚜렷한 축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약간은 좀 덜덜하게 팔려줄 수 있는 경주기도 하죠. 뭐 삼 번의 드림 체이서라든지 오 번의 명가대로 인디안 추장, 칠 번의 새로운 승자 와칸다. 자, 이런 마필들이 좀 팔려줄 것 같고요. 여기 안쪽에 뭐 성실의 붙음이라든지 여러 마필들이 아, 삼복으로 배당으로 깜빡깜빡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번 아, 사경주는요, 적중만 되면 충분히 환수가 나오는 경주다. 적중만 되면 아, 환수가 된다라고 확신하고 있는 오늘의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뭐 중배당까지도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볼 수가 있는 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사경주는요, 제대로 한방 아, 떼겨 드릴 테니까 이번 경주만큼은 제대로 한번 먹고 가자. 이번 경주만큼은 제대로 한방 때리고 가자. 아, 사경주 적중해서 꼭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명품적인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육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자, 여덟 마필의 접전 구도. 이제 경마장 좀 있다 보니까, 아, 여러저러 뭐 소식 같은 게 들려오긴 와요. 뭐 세영이 같은 경우는, 어, 엊그저께죠. 어, 어제, 어제 그제 월요일날, 어, 뭐 핀 제거 수술을 좀 한다고 그러고요. 음, 저도 내심적으로 그랑프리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단호하게, 어, 이천십구 년도는 아웃 같습니다. 아웃. 제가 세영이, 어, 친구라든지 선배라든지 아니면 삼촌, 아니면 삼촌이라고는 그렇죠. 위에 어른이라면, 어, 세영이의 부모된 입장이라면, 어, 뭐 쉬는 게 맞다라고 보여져요. 쉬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그만큼 또 준비해서 나오면 되는 부분이잖아요. 하나의 그 옛말 들어서, 옛말 들어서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좀 일찍 복귀를 했어요. 약간 저도 이제 몸이 됐다 싶었겠죠. 아, 그래서 좀 일찍 복귀한 거 있는데 그게 다 나중에 좀 이렇게 다치게, 이렇게 찾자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쉴 때는 쉬고, 아, 다른 기수들처럼 이렇게, 아, 생활에 대한 부분은 없잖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돈이 궁하지가 않잖아요. 저는 궁해요. <laughs> 저는 궁합니다. 아직까지 애들 구-, 궁한데 세영이는 궁하지 않아요. 그러면 좀 더 멀리 봐도 됩니다. 뭐 세영이 나이도 이제 뭐 마흔이고 그러니까 약간 그럴 수도 있는데 뭐 규배형 봐요. 어, 너무 그렇게 욕심 부리지 않으면 언제까지 몸 관리만 제대로 하면 태종형도 오래 타는 부분이니까 이제는 물론 이제 말이 옛날처럼 똥말이 아니잖아요. 좋은 말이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말이 있으면 기술 기술도 늘 수밖에 없습니다. 카레이서가 마찬가지잖아요. 차가 좋아지면 더 그만큼 테크닉이 늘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똑같습니다. 말이 좋아지면 기술 기술수도 늘어요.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점점 점점 후배들은 더 잘할 수밖에 없어요. 밑에서 올라오고, 어, 거기서 확실하게 정리될 건 정리되는 부분인데, 어, 너무 그 top class에 있어 있다 보면 그런, 어, 계속 앉아 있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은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욕심을 약간 조금 내려놓는다면 저는 충분히 장수할 능력 기술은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세영이 뭐 잠깐 뭐 삼천포 얘기했고요. 뭐 이번 주는 뭐 특별하게 서울에서 뭐 대상경주 하지 않으니까 부산에서 <laughs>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경주 역시 안쪽에 있는 마필 이 번의 킹 오브 조이와 오 번의 닥터 스카이가 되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일주의 전담은요, 이 진겸이라고 봅니다. 거의 백광열 조교사가 확실하게 믿고 맡기는 듯한 느낌이 들죠. 오 번의 닥터 스카이, 그래도 최근 꾸준함이 강점이고 무엇보다도 편성 자체가 너무나 좀 허접합니다. 땡땡 묻어서 두 마리가 대끼리로 들어올 수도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서 견줄 수 있는 뭐 칠 번이라든지 팔 번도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저는 이 번, 오 번이 좀 더 세 보입니다. 이 번이 킹 오브 조이가 이번에 뭐 조교가 나빴던 것도 아니고요. 아, 나쁘지 좋지, 어느 정도 좋았기 때문에 저는 뭐 이가 좀 덜 팔린다면 이를 놓고 때리고 싶습니다. 아, 이번엔 뭐 미라클 드리밍 고마필과도 밀리지 않았습니다. 미라클 드리밍은 일경주 때 축으로 팔리는 마필이죠. 아, 걔가 성적이 어느 정도 나오는가 아, 보시면 검증은 비교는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킹 오브 조이, 닥터 스카이 여기에 삼복으로 안고 가는 오경주 보여집니다. 육 경주입니다. 경고를 천삼백 미터 혼합 사 등급 핸디캡 경주, 진철장이 준비한 자원의 특급 조교 승부 경주입니다. 특급 조교 승부 경주. 자, 이번 경주는 누가 축이냐? 누가 축이라고 보이십니까? 칠 번의 아이언 워리어, 탄젠트, 퍼스트 신화, 말리부 태양, 뭐 골든 나이트 직전에 사 번 입어둘 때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요. 제가 이거는 뭐 방어 맞고는 얘기를 안 했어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근데 사 번이 예시장 상태가 너무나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제가 문자 개인 문자 보낼 때 숨은 진주 더블유 아, 그런 배당 마필 하나씩 보내드리거든요. 보내드렸던 마필이 얘입니다. 근데 그냥 선에 가서 버텨버렸죠. 아, 부경 스토리는 안쪽에서 꾸역꾸역 올라왔던 부분이고요. 두 마리가 들어오면서 육백 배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번에 골든 나이트가 조금 인기몰이를 할 것 같은데 한 번 더 봐야 되지 않나. 어, 서울의 사바킹덤처럼 또 연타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다른 뭐 말리부 태양이라든지 뭐 그런 어, 준비 잘 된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진실장 제대로 한번 어, 붙어보는 어, 특급적인 승부 경주입니다. 중배당까지도 시원하게 제대로 한번 붙어볼 수 있는 육경주이기 때문에 진실장과 한 배를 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모든 것을 한 방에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가 될 수가 있다. 자, 오늘의 육경주는요, 진실장과 한 배를 꼭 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적인 승부 경주, 자, 많은 성원 바랍니다.
칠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총 여덟 마필의 단촐한 접전 구도. 자, 파이널 드림이죠. 음, 그래도 뭐 도윤이라도 최근에 앞선을 편안하게 장악만 해준다면 이번에 뭐 파워풀 픽과도요 외측에서 여유있게 앞서는 뭐 스피디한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칠 번의 파이널 드림도 이번 경주 세게 보시는 건 맞다, 그렇게 보여줍니다. 저는 뭐 팔 번의 시크릿 레거시, 뭐 울주리 마방에서도 기대치를 갖고 있더라고요. 승군전에 시크릿 레거시와 이번에 조규 달렸던 마필은 이 황금빛 마생입니다. 황금빛 마생. 이번에 뭐 내주로 외주로 나중에 탄력감도 좋고 직전에 왜 그렇게 뛰었나 싶을 정도의 좀 어이없는 결과는 이번에는 안 보여줄 거다. 뭐 넓은 골도 나쁘지는 않은데요. 저는 오칠팔이 좀 게임이 되지 않을까. 오칠팔 게임이다. 안쪽에 얘는 발주가 매끄러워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넓은 골도 발주만 매끄러웠다면 정말 전개는 나오는 마필이죠. 하지만 오칠팔 쪽에, 오칠팔 쪽에 정리를 해주시라. 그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팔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 제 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죠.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자, 진 실장이 제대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제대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꼭 진 실장과 한 배를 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는요, 무엇보다도 마방의 내용도 좋아요. 무엇보다도 확실한 믿음이 있는 마필을 놓고 때리자. 정확하게 많이 이겨드릴 생각을 하고 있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한방 막권 정말 기대가 되고요. 아, 제가 늘어서 근성, 지구력, 스타트 능력까지, 발주 능력까지 정말 좋아진 마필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걔를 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팔 경주 메인 승부 경주 꼭 적중해서 환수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팔 경주 자, 많은 성원 바랍니다. 자, 구 경주입니다. 경고는 천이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아홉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육 번의 비케이 빅터도 어, 좀만 팔려주고요. 저는 뭐 라이언선이 어, 원사이드하게 서는 가면 되지 않을까. 딱 걸리는 건 있습니다. 공백기. 공백이 좀 있죠. 음, 사월달 거의 뭐 육 개월, 칠 개월에 관한 공백이 있는데, 어, 저는 뭐 편안하게 선행 가면 되지 않을까. 어, 왜 그러냐면요, 천이백이라고 그렇습니다. 천삼백도 아니고 천사백도 아니고요. 천이백이면 충분히 선행 가서 버틸 수 있는 마필. 저는 라이언선은 이번에 좀 강하게 보고 싶습니다. 신마지만은 신마가 아니에요. 약간의 좀 공백이 있고 신의 마필이지만은 그래도 사이즈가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원사이드하게 선행 가면 그대로 꽂힐 수 있다. 자, 구 번에 라이언선, 그리고 오 번에 모닝브라브도 승군전이지만 상태는 좋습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오, 육 주 싸움인데, 아, 여기에서 축으로 놓고 싶은 마필은 역시 구다. 구 번 놓고 오 번, 육 번, 구 놓고 오 번, 육 번, 구 놓고 오 번, 육 번 두 마리만 압축하겠습니다. 십 경주입니다. 경고리 천팔백 미터 삼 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입니다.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자 오늘의 마지막 끝장 승부 경주. 단촐한 편성이 그렇기 때문에 때리고 마치고 두 방 안에서 확실한 승기를 잡아내도록 할 테니까요. 여차하면 때리고 삼복까지도 똘똘 말 겁니다. 지난주에 이류경마 때 정확하게 기억나시죠? 엘리트 레이디 피케이디인가 그럴 겁니다. 삼 번, 구 번에 단방으로 때려라. 뭐 두 배 언저리지만 단방으로 때려라. 여기에 삼복은 오 번이다. 사 번, 오 번 이 두 마리만 꼭 삼복으로 안고 가라. 그랬죠? 그러면서 정확하게 삼복도 십구 점 칠 배인가 나왔어요. 음, 그렇던 자, 오늘의 십 경주이기 때문에 자, 임팩트 있게 아, 확실하게 한방 막권을 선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승부 경주 한방 때리자고요. 한방 묵직하게 한방 아, 때릴 수 있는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 경주 십 경주 마무리 지어내겠습니다. 자, 모든 것을 한 방에 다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자, 이번 마지막 승부 경주는 종집을 찍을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자, 오늘 십 경주 꼭 적중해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십일 경주입니다. 경고리 천이백 미터 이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역시 파워터치죠. 현종이를 갖다 앉혀놨네요. 십구 조 마방에서. 아, 뭐 승군전이지만은 뭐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앞에 가서 막 꽂힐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있는 마필입니다. 천사백도 아니고요. 직전 경주와 같은 동거리입니다. 천이백 거리예요. 아, 뭐 최근 삼 연승 기세가 외쳤고 당당한 마필이고요. 여기에 어, 서북캣 그리고 하나 뭐 두 마리 가져간다면 이 해운대 역을 바람의 흔적은 앞에 가면 재밌는 마필로 보여집니다. 약간 좀 선행이 버티는 구도였다. 아, 전에도 아, 뭐 따당으로 끝나는 경주가 상당히 의외로 많았다. 후반부에 또 그렇게 흘러간다. 그러면 해운대 역을 바람에 거는 아, 흔적은 꼭 더블유 마필로 아, 추천을 드리겠고요. 안쪽에 있는 호크킹도 나쁘진 않은데 오히려 아, 저는요 아, 당대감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육 번, 십일 번, 육 번, 십일 번에 아, 대끼리로 팔릴 수 있는 아, 편성인데 그래도 아, 육 년 하나 승군전이지만 좀 세게 보는 게 아, 맞아 보입니다. 자, 오늘의 십일 경주 아, 요 어, 네마필 쪽으로 압축하겠습니다. 자, 팔 번, 구 번은 아, 배당으로 안고 가시는 아, 십일 경주 아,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금요경마 총 열한 경주를 살펴드렸는데 편성이 좀 약간 좀 인기마 구도로 보이는 경주도 있고 약간 좀 터질 수도 있는 경주도 있어 보이는데 그날 당일 주로 그런 부분들 잘 파악해서 꼭 다적중을 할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했으니까 많은 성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더 나은 내일을 기약하겠고요. 오늘 분명 오늘은요 어제보다는 행복할 겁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